아, 요즘 진짜 뉴스 보면은 솔직히 너무 피곤합니다, 진짜. 부동산 얘기만 나오면 이제 정책 얘기는 아예 없고요. 테마 얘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집이 한 채면 사람, 두 채면 의심, 세 채면 마귀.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됐나 싶습니다, 진짜. 어? 집이 몇 채냐보다 어, 어떻게 살고 있느냐를 어? 봐야 되는데, 아, 참 진짜. 어? 요즘은 뭐 그게 누가 뭘 했는지 중요하지도 않고, 어? 집 몇 채인지부터 공개하고 그 위에 마귀 부-, 딱지부터 붙여버리니까 뉴스도 보면은 아, 오늘은 대마귀 누구냐 뭐 이런 거 문제 게임 하는 것 같죠. 참 답답합니다. 응? 근데 이게 지금, 어? 마귀들 보면은 사실 대부분의 마귀들이요 지금 집을 못 팔고 있어요. 전세 묶여있지, 실거주 안 되고, 어? 싸게 내놓으면 쇼라 그러고, 시세대로 내놓으면은, 어? 안 팔 생각이라 그러고. 아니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라 그러는지, 어? 아니 뭐 진짜 대책은 없잖아. 어? 퇴마를 하라면서 염주도 안 주고 부적도 안 주고 뭐, 어? 뭐 어떻게 하라고. 어? 댓글로는 뭐 왜 안 파냐 빨리 팔아라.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람들이 욕을 덜 먹으려고 이제는 아예 지방 집부터 파는데, 그러면 이제 서울에 한 채 남잖아요. 그럼 마귀는 줄어. 근데 결국은 뭐야? 진짜 집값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지금. 어? 그게 또 문제가 되잖아 지금 우리한테. 이게 마귀가 지금 도망가는 게 아니고요. 또 마귀 입장에서는 지금 머리 쓰면서 진화하는 겁니다. 어? 결국은. 어? 그러니까 진화를 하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또 전월세, 어? 공급자들이잖아요. 우리 마귀, 마귀님들이. 어? 마귀 다 내쫓으면 전세는 누가 내나? 어? 그러면 또 어? 전세 줄면은 마귀도 오르고, 아니 마귀가 오르네. <laughs> 전세 줄면 월세도 오르고. 답답합니다. 이거 보면은 진짜. 어? 그래놓고서 또 월세 올라봐. 어? 야 그러면은 이거 왜 월세 왜 이렇게 비싸? 그러면은 또 그러지. 야, 이거 마귀 때문이야. 결국은, 어? 있는 놈은 계속 마귀가 되는 겁니다. 이거 뭐 팔아도 마귀, 줄여도 마귀, 집값 올라도 마귀, 월세 올라도 마귀, 어? 지방 비면 마귀, 서울 몰리면 마귀. 응? 아, 그러니까 뭐 제가 이거 뭐 비판하고 뭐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솔직히 뭐 누굴 감싸자 뭐 공격하자 이런 게 아니고요. 너무 말하는 게 단순해서 너무 답답해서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. 이 모든 게 마귀 하나로 정리가 되면은 뭐 굳이 이런 생각 안 하고 뭐 부동산 정책 필요, 필요 없죠. 그냥 퇴마사 불러가지고 옥상에 올라가서 와라다다다다다다 하면 <laughs> 정책이 되는 거야? 아니 이거 숫자로 얘기해야지. 어? 공급으로 얘기하고 뭐 구조, 수요 이런 걸로 말을 해야지. 이거 진짜 답 안 나오게 진짜. 아, 너무 좀 그래요. 이게 진짜, 어? 테마 말고 진짜 어떻게 좀 부동산 정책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을 좀 찾았으면 좋겠습니다.
좋아요, 음, 공감 음, 부탁드리고요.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퇴마에 대해서 제가 아, 넋두리 한번 해봤습니다.